모자만들기 책 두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쏘잉핏입니다. 제목도 비슷한데요. 지금 보시는 이 책은 2006년에 만들어졌고, 이 책 모자만들기, 이 책은 2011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톡톡 튀는 나만의 모자만들기 최인려 방혜경 선생님께서 공저하신 이 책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두 분께서 교수님이시더라고요. 교재로 쓰신 것 같아요. 목차를 보면 이론적인 부분이 아주 큰 포지션으로 한 책의 한 반 45% 정도 차지하고 있거든요. 제가 찾던 책이었어요. 제가 취미로 책을 만들면서 이론적인 부분이 좀 서양 쪽 액세서리, 서양 복식의 일부이다 보니 우리말로 된 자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검색하다가 이 책을 찾게 됐는데요. 아주 제가 찾으려던 자료들이 한가득이라서 헌책으로 샀지만 정말 너무나 소중한 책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론적인 부분, 제가 서양 복식사 속에 있는 이 모자들을 연대별로 이렇게 정리해 놓으셨는데요. 아주 짧고 보기 편하게 저기 집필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모자의 종류들을 실물의 사진을 이렇게 첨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모자의 명칭은 이게 조금 옛날 2006년 책이라서 지금과 다르게 쓰여진 명칭들도 있지만 거의 모든 종류의 그 모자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모자를 만들 때 사용되는 소재들의 종류, 그리고 장식할 때 어떤 재료를 쓰는지 그런 것들, 그리고 나에게 어울리는 모자 연출법, 그래서 얼굴 모양에 따른 그런 모자 쓰는 방법, 그리고 모자 손질과 보관, 진짜 이렇게 이론적인 부분을 반은 덜 되지만 되게 상세하게 많은 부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제도 들어갔는데, 두상의 모양, 머리 재는 방법, 그 두상의 종류, 이런 부분들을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자 부위별 명칭, 제도하는 부분, 제가 헌책이라 지금 떨어지는데, 머리는 타원이잖아요. 그래서 모자를 타원으로 그릴 때 아주 교수님답게 <laughs> 타원을 그리는 제도법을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그냥 타원으로 <laughs> 그립니다.
그리고 이제 패턴들이 들어가요. 4쪽, 5쪽, 6쪽 이렇게 쭉 크라운의 쪽수에 따라 제도법, 모자 종류에 따른 제도법, 되게 다양하게 다뤄지고 만드는 것은 그림으로 일러로 표현하셨고, 베레모들의 종류에 따라서 챙이 있는 것도 그렇고 아주 상세하게 제도법과 함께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 펠트 모자를 만드는 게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책에서 펠트 모자를 다루고 있어서 너무 반가웠거든요. 그래서 되게 구하고 나서 책이 도착하자마자 너무 너무너무 와, 내가 찾던 책이다 하고 엄청 좋아했는데, 그리고 이 책에는 braid 밀짚 모자 만드는 공정도 나와 있습니다. 패턴은 여러 가지를 첨부하진 않았어요. 한 두 가지 정도 첨부하고 있는데 제도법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실물 패턴이 그렇게 많이 첨부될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래서 어린이용, 성인용 클로슈 A 타입의 패턴을 이렇게 맨 뒤에 첨부하고 있고요. 안쪽에 게 유아용이고 바깥에 게 성인용 머리둘레 58cm 클로슈 A 패턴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제도법으로 만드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있는 패턴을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분들, 제도법의 재미를 붙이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다음 이 모자 책, <laughs> 다음 모자 만들기 이 책은 2011년에 나왔고요. 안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루이엘 모자로 유명한 설리천 천순임 선생님께서 2011년에 쓰신 책입니다. 프랑스에 모자 유학을 가셔서 아주 전문적으로 모자를 배우시고 또 디자인하셔가지고 국내에 오셔가지고 모자 회사 브랜드를 다니시다가 독립하셔서 개인 브랜드로 키우시고 지금은 하는지 모르겠는데 모자 만들기 아카데미까지 개설하셨었다고 되어 있는데 아무튼 내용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이론적인 부분 그리고 모자 하나, 그 모자 디자인들을 다양하게 다 다루고 계시는데 하나하나 원단을 가지고 만들면서 그 만드는 과정을 사진으로 찍어서 이렇게 책으로 엮었습니다. 모자 디자인별로 다 하나씩 하나씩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서 정말 소중한 자료 같습니다. 다는 못 보여드리지만 정말 지금 유행하는 많은 종류의 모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10년이 지났는데 이 책이 나온 지 그래도 너무나 요즘스러운 책입니다. 뒤쪽에는 모자 유학이나 전시에 관한 자료들이 있고요. 맨 뒤에는 실물 패턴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앞쪽 책 부분에는 그 만드는 사진들이 아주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고, 이 전지 정도 되는 이 인쇄물에는 이 안에 있는 모든 종류의 디자인의 모자 패턴들이 양면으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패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책을 구입하시면 아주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 종류의 디자인을 다루고 있어서 이 한 권으로 아주 부자가 된 것 같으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저는 중고로 온라인으로 샀기 때문에 이 뒤에 패턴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책을 한 권 온라인으로 사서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물 패턴이 있는 책으로 다시 구매했거든요. 꼭 중고로 구매하실 때는 뒤쪽에 실물 패턴이 첨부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두 권 다 너무 좋은데 한 권은 그 만드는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고, 한 권은 그 제도법이 많이 잘 설명되어 있고, 또 두 책이 다루는 패턴, 모자 디자인들이 달라요. 그래서 중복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설명이나 보는 관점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달라서 두 권 다 너무 소중하고요. 제가 또 밀짚 모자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braid를 해외에서 구매해 놓은 상태라 이 책에 그 밀짚 모자 <laughs> 만드는 설명이 아주 <laughs> 반가웠는데요. 두 권 모두 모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상 쏘잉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